아마 나중에 너희가 조금 이제 크면서 뉴스를 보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통계 자료를 보기 시작하면서 느껴질 거야. 통계라는 거는 얼마든지 살짝만 바꿔도 조작이 가능해. 그것 때문에. 그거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나온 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야. 뭔 얘기냐면 뭐 예전에 유명한 얘기 있었거든. 예전에 뭐 1900년대 한 중반쯤 됐어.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미식축구 선수가 있었어. 가장 유명한 선수였고 엄청나게 부자가 된 그런 선수였는데 되게 유명한 사건이었어. 이때 여기에 있는 와이프와 와이프의 친구가 살해가 됐어. 살해되는 이 살인 사건이 나왔는데 문제는 가장 지목된 이 범인이 이 선수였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화제가 됐어. 그러니까 가장 유명했던 선수인데 살인 사건의 용의자가 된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 재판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생중계 됐단 말이야. 전 세계에. 그랬던 사건이었었어. 근데 이때 웃겼던 게 이거야. 이 친구가 잡혔어. 잡히고 호화로운 변호인단을 꾸렸어. 돈이 많으니까 변호인단을 꾸렸어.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 배심원 제도였단 말이야. 배심원들이 있고. 자, 수많은 여러 증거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 증거들 가지고 이제 검찰이 고소를 했겠지. 고소를 해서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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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들 때문에 네가 범인이야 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 변호인단이 하나하나 반박을 한 거야. 근데 반박한 것들이 웃긴 게 있었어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이거를 통계 조작을 한 거야. 조작을. 예를 들어서 뭐가 있었냐면 뭐 그때 예시 나왔던 게 이런 게 있었어. 왼손잡이였대. 그러니까 증거자료 나온 거야. 증거자료가 뭔가 피 묻은 장갑이 나왔고 왼손잡이였던 거야. 그리고 그 왼손잡이가 증거물로 채택이 됐는데 이 사람이 왼손잡이였던 거야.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야, 결정적인 증거다. 왼손잡이니까 네가 범인일 확률이 너무 크다. 라고 얘기한 거야. 그런데 이 변호사들이 반박하기를 이렇게 반박을 했어. 왼손잡이가 그 전체 미국의 인구 중에 뭐 몇 천만이었대. 뭐 예를 들어서 2천만의 인구야. 2천만 명이 왼손잡이다. 아니 근데 그 중에 한 명인데 어떻게 그럼 얘가 범인일 확률은 2천만 분의 1이지. 말이 되냐? 이렇게 얘기했어. 이건 아주 이상하지. 야, 이상하잖아. 야, 왼손잡이 전체 중에 이 사람을 범인일 확률로 지정하면 안 되지. 통계를 조작한 거지. 그러니까. 조건부를 써야 되는데 조건부가 아닌 분모를 전체로 둔 거야. 분모를 전체로 두니까 얘가 범인일 확률 너무 적어지지. 이해가지? 뭔가 조건부를 안 쓰고 이제 말을 약간 이제 이런 통계를 약간 조작을 한 거지. 그러니까. 뿐만 아니라 두 번째가 이것도 웃겨. 그동안에 와이프를 자꾸 폭행 사건으로 가끔 이제 신고가 들어왔대. 그러니까 와이프를 폭행한 사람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검찰이 당연히 되게 결정적인 또 증거로 제시한 거지. 폭행 사건으로 이미 신고가 몇 번 들어왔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범인 확률이 너무 크다 라고 얘기했는데 또 이게 <laughs> 변호인단이 또 이걸 말을 바꿔서 살짝 바꾼 거야. 들어봐 한번.
아니, 폭행한 사람들이, 아니 와이프를 폭행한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건데 그 폭행한 사람이 실제로 와이프가 죽었을 때 그 사람이 범인일 확률이 엄청 적다는 거야. 0.1%래. 자, 말 들어봐. 보통 이제 남편한테 폭행당한 이 여자가 죽었을 때 이때 남편이 범인이었을 확률이 0.1%다라고 증거자를 제시했어. 이 말 이상하지? 이게 이상해야 돼. 우리 배운 사람이다 이제. 배운 사람이니까 이런 조작을 당하면 안 되는 거야. 당연히 와이프 폭행당했던, 보통 폭행당해서 살았던 와이프가 죽었을 때 하면 분모를 또 조작한 거지. 이게 아니라 와이프가 폭행당했을 때 죽었을 때 이 사람이 범인일 확률은 0.1이겠지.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. 이게 아니라 실제로 와이프가 폭행당했는데 살인을 당했다고. 살인당한 사람 중에서 그 남편이 범인일 확률이면 확률이 확 올라간다는 거야. 그럼 확률이 80% 올라간대. 이런 얘기인 거야. 뭔지 알겠지? 그러니까 분모 자체가 이 사람이 이 분모를 살짝 말을 바꾸면, 분모를 전체인 것처럼 포장을 해버리면 이 확률이 완전 달라지는 거야. 또 하나 또 제시했어. 또 하나가 DNA가 나왔어. DNA가 나왔는데 이 사람이랑 일치된 거야. 근데 이때 당시에는 DNA 이런 조사가 되게 엄밀하게 되게 정교하지 않아서 얘 오류 확률이 있었대. 그러니까 DNA 조사를 했는데 이 사람이라고 나왔으니까 검찰이 결정적인 자료라고 제시를 한 거야. 이 사람 범인이다 라고 제시를 했는데 이걸 또 튼 거야. 그러니까 똑똑해야 돼, 이것도 변호사도, 그지? 이를 DNA 확률이 이거를 얘는 오류가 있다는 거야. 오류가 있으니까 전체 사람 중에서 오류가 있는 것까지 다 따져보면 결국 DNA 이게 이 사람이 맞다라고 나올 수 있는 사람이 300명이 나올 수 있대. 그러니까 이게 오류가 있으니까 DNA 이 사람과 DNA가 일치하는 사람이 전 미국 인구로 따지면 아니면 그 주에 있는 인구로 따지면 300명이 나올 수 있대. 그러니까 아니 일치했다고 해서 범인이라고 할 수 없다. 그러면 얘가 범인일 확률은 300분의 1이다. 너무 적지 않냐. 다 뭔가 말은 되는 것 같아. 하지만 당연히 말이 안 되지. 그냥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반박하면서 야 이러면 확률이 2천만 분의 1이지. 말이 안 돼. 그리고 이 사람 중에서 범인 확률 0.1%야. 말이 안 돼. 이 사람 중에 DNA 일치한 사람이 300명이야. 그럼 300명 중에 1명인데 이 사람은 말이 안 돼. 라고 다 반박을 한 거야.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것들을 정말 많이 반박을 했지만 결국 통계를 조작한 것들이 이런 것들. 이걸 다 합쳐서 반박을 하고서 무죄를 받았어. 물론 이게 논란이 있어. 무죄인지 유죄인지 아직도 몰라. 모르는 사건이지만 이런 것들로 조작을 할 수 있다. 결국 우리 조건부 확률은 분모가 달라지는 것. 이게 중요한 거야. 분모가 달라지는 것. 말만 하나 바꾸니까 분모가 달라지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전체가 분모가 아닌 것. 전체가 분모가 아니어서 분모가 뭔가 확 줄어든 확률이야. 줄어든 채로 확률값이 올라가는 형태. 이걸 우리가 조건부 확률이라고 배우는 것들이라고.